저는 원래 실험실에서 연구하고 논문 쓰고 대학생이나 대학원생을 가르치는 과학자였는데 하나님께서 칠, 팔 년 전부터는 기술 벤처기업에 투자하는 지금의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. 기술 벤처기업에 투자하는 일을 하면 대학교나 연구소에서 연구하고 실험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연구실 안에 있을 때보다 더 많은 복음을 전할 기회가 있었는데 문제는 제 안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용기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. 사랑의 교회 제자 훈련을 받으면서 과제 적용을 하다 보니 하나님께서 복음 전하라는 마음을 계속 주셨습니다. 너무 부담이 되었습니다. 그러나 훈련 일 년이 지날 무렵 복음을 전하는 신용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다시 사역훈련을 받으면서 제가 만나는 많은 벤처기업 대표님들에게 복음을 전할 용기가 뿜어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사역훈련을 받던 이천십구 년 일터에서 만나는 대표님들을 사랑으로 잘 섬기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기회를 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. 백 명 정도의 대표님들이 주 예수님을 자신들의 구주로 영접했고 그 중에서 스물세 분이 사랑의 교회에 오셔서 예배를 드렸습니다. 그리고 그분들 중에서 주일 예배 출석률이 높은 분 다섯 분을 모시고 개척 다락방을 시작했습니다. 첫 해 순원분들의 수가 아홉 명으로 늘어났고 그 중에서 네 분을 두 개의 개척 다락방에 분가해서 두 분의 신임 순장님들과 같이 섬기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다락방 사역이 어렵지만 순원분들 각자의 개별 회사로 찾아가는 다락방, 그리고 줌 화상 다락방을 병행하면서 섬기고 있습니다. 저는 일터라는 선교지에서 파트너들, 고객들에게 말과 행동으로 예수님이 제 일터의 왕이심을 드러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파트너들과 고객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배려하고 섬겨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야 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저와 일터 전 영역에 적용해서 실천해야 하고 마지막으로 결정적인 기회가 주어졌을 때 입술로서 말로서 주저함 없이 담대하게 그리스도 예수님의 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제게 주어진 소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SaGA 일터 아카데미를 통해 일터 선교사의 사명을 더욱 불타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. 감사합니다.